자, 이제 오늘 이제 마지막 제일 중요한 게 사실 채권이야. 왜 채권이 제일 중요하냐면 모든 경제정책을 채권을 매개로 해서 수행하기 때문이야. 자, 그러면 일단 채권에 대한 개념부터 하셔야 되는데 채권은 권리 문서야. 정확하게는 빚증서야, 빚증서. 그럼 빚은 누가 낼 수가 있냐? 국가가 낼 수도 있고 회사가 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언론을 보면 맨날 떠들지. 국채 발행, 회사채 발행. 그래서 국가 부채가 어마어마하게 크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 여러분 사실은요, 자본주의는 다 빚으로 쌓아 올린 거야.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겁을 내버리면 답이 안 나와요. 그렇다고 내 빚쟁이 되라는 거고 파산하라는 게 아니야. 정확하게 원리를 이해하고 가셔야 돼. 자, 계속해서 본다. 그러면 첫 번째, 채권의 권리문서에 쓰이는 가장 세 가지 중요한 개념이 일 번 액면금액, 이 번 액면이자율, 삼 번 만기야. 액면금액은 뭐냐? 원금이야. 그래서 십억짜리 채권 또는 백억짜리 채권이 있다고 치자. 백억짜리 채권의 만기가 십 년이면, 그리고 연 액면 이자율이 십 퍼센트면 액면 이자율은 여기 권리문서에 기재된 이자율이야. 그럼 이만큼 주는 거야. 연율 십 퍼센트면 십 퍼센트. 그래서 얼마를 주는 거야? 백억이면 십 퍼센트, 십억씩 주는 거야. 자, 그럼 봐봐. 만기가 십 년이잖아. 오토, 오토바이야. 오토바이 소리야. <laughs> 아니, 오토바이라니까. 얘들아, 제발. <laughs> 이 새끼를 왜 웃나 했어. 오토바이잖아, 지금. 사람이 내는 소리가 아니에요. 만기가 십 년이면 매년 십 퍼센트씩 해서 매년 십 퍼센트씩 십억이나 받다가 십 년 뒤에 백억 원금까지 받는 거야. 여기까지 되셨죠? 언제 결정이 된다고? 아, 당연히 채권 발행할 때 결정을 해야죠. 그래서 문서에다 딱 기재를 해놓는 거야. 됐죠? 여기까지. 이때 이자액은 액면 이자율, 액면, 다 당연한 얘기고. 자, 그런데 봐라. 내가, 자, 원금을 받는 건 십 년 뒤잖아. 근데 지금 당장 나한테 큰 돈이 필요할 수가 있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중간에 거래해야 될 건데 도대체 얼마에 거래할 거냐는 거야. 십 년 뒤 백억을 돌려주는 거야. 그럼 지금 얼만데? 문제 생겼죠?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 첫 번째, 현재 가치에 따라서, 이 번, 두 번째, 만기에 따라, 세 번째, 지급불능 위험. 이 세 가지 요인에 따라서 채권의 가격 결정이 된다는 겁니다. 됐니? 자, 그래서 채권 가격은 누가 결정한다? 채권의 현재 가치, 만기, 지급불능 위험이 결정을 한대. 그럼 아까도 얘기했지. 채권은 미래 얼마 받을 거냐? 미래 가치가 써 있는 거야. 당연히 현재 거래하려면 현재 가치로 환산해야지. 그게 뭐냐? 미래 얼마짜리 현재 가치로 환산하는 개념이 뭐야? 바로 그게 할인율이라고요. 이해되셨어? 근데 할인율은 일반적으로 뭘 쓴다? 시장 이자율 금리를 써. 그래서 정리하면 뭐라고? 할인율. 미래 얼마를 받을 수 있는 금액 현재 가치로 환산할 때 쓰는 금액이 뭐였어? 할인율이었다고. 할인율 뭘 쓴다? 금리를 쓴다야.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이게 가장 중요한 거야. 어, 선생님, 이 내용 무슨 얘기인지를 도대체 모르겠는데요. 자, 옛날에는 이 내용이 뭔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했어요. 근데 지금은 뭐가 중요하냐? 간단한 거야, 얘들아. 간단한 거야. 자, 우리 내가 뭔가 투자를 해서 순이익, 순이익이라는 건 얼마겠어? 자, 그것의 현재 가치가 십억이야. 근데 내가 그걸 오억 주고 샀어. 그 오억 이득이지. 이해됐니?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현재 가치 마이너스 매입 가격이 순이익이야, 얘들아. 그 내용이 녹색이야. 왜? 녹색에서 얘기하는 게 뭔데? 순이익이잖아. 순이익은 뭐야? 현재 가치에서 매입 가격을 뺐다니까? 이해됐니? 근데 배에서 꼬르륵거리는 소리라고. 현재 가치에서 매입 가격을 뺀 게 순이익이라고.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앞쪽 내용은 모르겠으면 처리하지 마, 그냥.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됐어? 여기까지 이해됐어? 자, 이제 사실은 얘는 저 따라오세요. 원래 엄밀하게는 이거야. 자, 저 따라오십시다. 어, 선생님, 여기 기준으로 잡아주세요. 자, 보통 이제 저 채권 가격을 결정할 때 어떤 식으로 결정하냐면 이런 거예요. 자, 오 년 만기라고 해볼게. 내가 여기서 백억짜리 채권을 샀어. 자, 그리고 십 퍼센트 액면 금액이 써 있다고 해볼게. 자, 그럼 봐봐. 백억은 뭐야? 액면 금액이죠. 십 퍼센트는 뭐야? 액면 이자율이죠. 자, 만기는 제가 오 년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얼마? 연이율 십 퍼센트니까 일 년 지난 시점, 이 년 지난 시점, 삼 년 지난 시점, 사 년 지난 시점, 오 년 지난 시점에 돈이 들어오는데 얼마씩 들어오냐? 자, 일 년 지난 시점에는 십 퍼센트니까 십억이 들어오는 거야. 이 년 지난 시점에도 십억이 들어오는 거야. 삼 년 지난 시점에도 십억이 들어오는 거야. 사 년 지난 시점에도 십억이 들어오는 거야. 자, 오 년 들어간 시점에도 십억이 들어와야 되는데 만기가 얼마? 오 년이었으니까 플러스 백억이 들어오는 거야. 됐니? 그래서 매년 이걸 이 채권을 사게 되면 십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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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십억이 들어오는 거야. 근데 문제는 내가 이거를 사자마자 막 삼 일 만에 팔아야 되는 상황이 터졌다고 치자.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봐. 일 년 뒤 십억에 현재가치 환산해줘야 돼요. 이 년 뒤 십억에 현재가치 환산해줘야 돼요. 삼 년 뒤 십억에 현재가치 환산해줘야 돼요. 사 년 뒤 십억에 현재가치 환산해줘야 돼요. 오 년 뒤 백십억에 현재가치 환산해줘야 된다고. 이해됐어? 아, 결론은 뭐야? 결론은 현재 가치가 얼마냐는 거죠. 그래서 그거 얼마에 살래? 매입 가격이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잡히나요 혹시? 그게 뭐야? 바로 순이익이라고. 여기까지 되셨니? 음, 질문 됐죠? 그러니까 저도 재민일 때는 뭘 몰랐을 거 아니야. 진짜 저도 아, 좀 욕 좀 쓰지 말라 그랬는데 아, 어쩔 수가 없다. 욕 좀 쓸게. 욕 말고는 더 이상 표현이 안 돼. 저도 진짜 개 병신일 때가 있었어요. 뭐 했냐? 아, 잠깐만 얘들아. 제발 괜찮아. 저는 뭐 했냐? 게임을 했다니까? 그래서 진짜 기숙사에 들어가서 열한 시까지인가 야자를 하고 열두 시까지 자율야자 한 다음에 자는 시간이야. 뭐 했겠어 저는? 열두 시에? 이제 아 진짜 그때는 인권이 없었던 것 같다. 기숙사에 창문이 쇠창살이었어. <laughs> 진심. 그래서 저는 아닌데 옆방 어떤 애가 그 쇠창살을 어떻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나가는 거야. 배웠죠. 그래서 이제 열두 시 반쯤 되면 쇠창살 이렇게 해가지고 나가요. 피씨방을 가. 우리 때는 게임 셧다운제가 없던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피씨방 가가지고 열심히 친구랑 아, 씨발, 나도 프로게이머 돼야지 이러면서. 왜냐면 옛날에도 프로게이머 마-, 야, 지금 봐봐. 페이커 얼마 버는데. 거의 방시혁만큼 벌지 않냐? 엄청 벌어. 그때 그래서 저는 아, 내 미래는 페이커 아닌 방시혁이다라고 목표를 하고 페이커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게임 하러 갔어요. 그럼 뭐 했겠어? 한 새벽 다섯 시 반쯤 들어와. 그리고 여섯 시에 이제 밥 처먹고 일곱 시에 학교 가서 일곱 시 첫 영교시 야자부터 쳐 자는 거야, 이제. <laughs> 그러면 공부를 반에서 몇 등 했겠어? 심지어 우리는 선발대 들어간 고등학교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자사고는 선발대 들어간 우리는 시험을 쳤어요. 그래서 우리 학, 우리, 우리 학번 때는 안 떨어졌는데 우리 위 학번 때는 십 퍼센트가 떨어져. 그 재수하는 형들도 있었어. 그래서 나중에 알아. 얘가 친구였는데 알고 보니까 한, 한 학년 더, 그러니까 일 년 꿀은 형이야. 그러니까 이 학년 형들하고 친구야. 근데 그럼 족보가 엄청 개, 개같이 꼬이잖아. 그런 일들이 옛날에는 있었어요. 갑자기 그 얘기 왜 하고 있는 거냐? 아무튼. 그래서 그 병신 때는 몰랐지. 이런 게 뭐가 필요하고 왜 필요한지. 그리고 너무 시야가 좁으니까 이미 사법시험의 생명은 끝났거든요. 검사도 여러분 진짜 핵심 라인이나 권력이 있는 거지 평검사들 중에 뭐 물론 이제 대단한 거 맞아요. 제가 감히 어디 판사 검사님을 입에 올려. 아유, 실수했네. 어, 강사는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판검사 입에 올리면 안 돼. 근데 어쨌든 옛날에 검사는요 그냥 대장이야. 근데 지금 검사는 굉장히 힘들어요. 일반 검사분들은. 그래서 중간에 그만두시는 경우도 진짜 많아. 그러면 그때 저는 그리고 지적 능력이 사법시험까지 갈 수가 없었어. 왜냐하면 저는 소년등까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삼 년, 사 년 안에 사실 붙을 생각이야. 삼십 년 하면 됐을 건데 삼 년, 사 년 안에 될 리가 없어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때는 그런 시야가 너무 좁았다고. 이 얘기를 왜 해주는 거냐? 내가 되게 좋아하는 글귀 중에 하나가 이거야. 미래의 너가 지금의 누군가 입을 빌려서 해주는 얘기라고 생각하고 들으라는 그 글귀를 되게 좋아해요. 미래의 너가 내 입을 통해서 얘기해주는 거야. 알겠어? 자, 봐. 채권을 든 뭐든 현재 가치에서 내가 얼마에 샀어. 자, 금을 사. 현재 가치가 백만 원이야. 구십만 원에 샀네? 순이익 십만 원이야. 이해됐어? 그 얘기하는 거야. 자, 저 따라올게 이제. 자, 그럼 봐. 금리가 연 십 퍼센트고 내년에 지급받는, 아, 뭐 다 이미 얘기한 거잖아. 근데 봐라. 근데 봐라. 자, 그러면 할인율이 높아져. 가격이 어떻게 돼, 그러면? 자, 저 따라오세요. 봐. 할인율이 낮으면 현재 가치가 올라간다 그랬지. 반대로 할인율이 높아버리면 현재 가치는 어떻게 떨어져? 떨어지는 거야. 이해됐니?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따라오세요.
정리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금리가 뭐야? 할인율로 적용을 해. 자, 정리한다. 금리가 높아진다, 할인율이 높아진다. 어떻게 되니? 채권 가격이 떨어진다. 이해됐어요? 즉, 금리는 올랐어, 반대 방향이야. 이 개념 못 잡으시면 굉장히 힘들어. 투자의 기본이야. 자본주의 기본 원리야. 어쩔 수가 없어. 만약에 여러분이 정말 안빈낙도를 하고 싶다. 나는 통장에 영이 찍혀 있어도 상관이 없다. 난 그날 벌어서 그날 먹고 살겠다. 상관없어, 그러면. 근데 통장에 영이 여러 개 찍혀 있어야 된다. 영이 하나가 아니라. 나는 그날 벌어서 그날 먹고 사는 인생이면 안 된다. 나는 차도 있어야 된다. 집도 있어야 된다. 무조건 공부하셔야 돼요. 돈에 대해서, 경제에 대해서. 자, 계속 간다. 채권의 매입 시점부터 만기일까지의 기간이 만기도 영향을 준대. 다시 정리한다. 우리 지금 채권 가격 보고 있어. 일 번 현재 가치 어떻게 결정한다? 할인율로 결정한다. 할인율은 뭐로 결정이 된다? 금리로 결정된다. 금리가 높다, 할인율이 높다, 채권의 현재 가치 떨어진다. 할인율과 채권 가격은 역의 관계다. 금리와 채권 가격은 열의 관계다. 이건 모르겠으면 그냥 주입식 교육으로 외우세요. 내가 주입식 교육 잘 안 한다. 근데 얘는 주입식 교육으로 외워야 돼. 필수 공식이야. 생존 공식이야. 자, 두 번째, 만기도 영향을 준대. 자, 만기가 길면 길수록 어떤 일이 벌어지냐? 자, 지진 경보가 나올 수도 있어요. 전쟁 터질 수도 있어요. 코로나가 또 터질 수도 있어요. 무슨 일이 생겨? 변화가 생겨. 변화 가능성이 커. 그러니까 위험이 크다는 건 얘들아 잘 들어. 리스크가 크다는 거는 투자에서는 정규분포가 완만하다는 얘기야. 정규분포 무슨 얘기냐? 내가 수익을 볼 가능성과 마이너스 이득을 볼 가능성에서 수익과 이득을 그려봤을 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자, 이거는 뭐야? 크게 잃지도 않고 크게 얻지도 않는 거지. 왜냐하면 내가 어, 잃어봐야 이만큼이고 얻어봐야 이만큼인 거잖아. 아, 더 이상 이거 못 쓰겠다. 자, 이쪽으로 와봐요. 자, 투자 세계에서 high risk high return은 이런 걸 의미하는 거야, 얘들아. 완만한 거. 자, 그러면 내가 기대 수익률이 이만큼이 될 수도 있고 이만큼이 될 수도 있는 확률이 있는 거야. 됐니? 예를 들면 내가 영 점 삼사의 확률로 봤을 때 이만큼에서 이만큼 사이에 기대 손실과 기대 수익이 있다는 얘기야. 그런데 만약에 내가 안정적 투자를 한다라고 얘기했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해됐어? 그래서 내가 영 점 삼사의 확률로 봤을 때 내가 이득을 보는 구간도 이만큼이고 손실을 보는 구간도 이만큼 정도로 꽂힐 거라고 기대한다는 거야. 이해됐니? 자, 그래서 이 그래프를 우리는 영어 스펠링 맞냐 혹시? 씨, 맞냐 이거? 미안해. 아, 국어 선생님이잖아요. 미국 가서 김밥 썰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 그래프는 뭐라고? 아, 이거 편집해야 되겠다, 야, 씨발. <laughs> 병신, 병신이네.
됐어? 이거야. 이 얘기야. 자, 그럼 무슨 얘기냐? 만기가 길수록 아까도 얘기했지만 경기가 확 좋아질 수도 있고 확 나빠질 수 있으니까 이게 넓어져요. 그런데 만기가 짧잖아. 뭐 내일 모레 큰 사고 나겠어? 그러니까 좁아지는 거야. 수익 기대 구간이. 자, 이쪽으로 와봅시다. 그래서. 자, 여기까지 해서 삼 단락 정리가 됐고요. 자, 그래서 정리하면 어떻게 돼? 그렇죠. 만기가 길다. 변동 위험이 크다. 됐죠. 자, 만기가 가깝다. 덜 민감해진다 일 수밖에 없어. 왜? 변동이 작으니까. 자, 그럼 만기가 긴 걸 투자하는 사람과 만기가 짧은 거 투자하는 사람의 심리가 다를 텐데, 만기가 길다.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됐죠? 그리고 액면 이자율 자체가 크면 이득을 더 많이 보겠지. 자, 사 단락 볼게요. 또 액면 금액과 이자액을 약정된 일자에 지급할 수 없는 세 번째 요인, 지급불능 위험. 봐봐. 어떤 회사가 회사채를 발행했는데 지급불능 위험이 커졌다면 그 회사채 가격이 떨어지겠지. 당연한 얘기지만. 오 단락. 갑자기 비트코인 오르고 또 주식이 오른다고 생각을 해봐. 그래서 주식시장이 호황이야? 그러면 당연히 채권 수요가 줄면서 채권 가격이 떨어지겠죠. 됐니? 여기까지? 예. 필기 정리하시고, 자, 이제 구조도까지 그려서 우리가 원리 공식을 정리하셔야 돼. 자, 저쪽으로 옵시다. 선생님 이거 십 초씩 잡아주시고요. 자, 여러분 구조도 그리셔야 돼. 그래서 영상은 잠깐 여기까지 십 초씩 잡아주시고 끊어주신 다음에 저는 그릴게요. 라이브는 이쪽을 잡아주시면 돼요. 여러분이 구조도 그려봐. 이제 일 단락부터 쭉 필기 다 하셨으면. 예, 글의 주제는 채권입니다. 채권에 대한 정의로 시작을 했죠. 그래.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채권이라는 빚 증서에 쓰이는 요소들이라고 볼 수가 있고, 요소는 크게 세 가지. 액면금액은 빚 원금이고, 액면이자율은 매년 지급할 이자 비율, 이자율. 세 번째, 만기 기간은 그래서 몇 년 뒤에 원금까지 회수할 것이냐. 자, 그러면 이제 중간에 거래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럼 거래 시 가격을 결정하는 요인은 세 가지, 현재 가치와 만기와 지급불능 위험인데, 현재 가치는 누가 결정을 한다? 금리가 결정을 한다. 금리를 할인율로 바꿔 쓰는 거고, 둘의 관계는 역의 관계다. 만기가 길면 길수록 변동이 커지기 때문에 기대 수익을 크게 기대할 것이고, 동시에 액면 이자율이 크게 되면 더 받을 돈이 많을 거니까 액면 이자율 높은 걸 선호하더라. 지급불능 위험이 커지면 당연히 돈 못 받을 거니까 가격은 떨어질 수밖에 없고, 주식시장이 좋아버리면 그쪽으로 돈이 몰리니까 채권 가격이 떨어지도 하겠더라. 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봐봐. 단락단락별로 수학 공식이야. 이해됐니? 수학이라고 생각하셔야 돼. 경제학과는 실질적으로 수학과예요. 저 따라오세요. 됐죠? 여기까지. 자, 그럼 이제 바로 답을 내실 건데, 그래서 바로 뭐가 나오니? 어, 이 그래프가 나오는 거예요. 자, 이 그래프 해석을 하실 거예요. 이제 우리 수학 갑니다. 오늘 이십육 페이지.
자, 일단은 A인 상태에서 자, 볼게 얘들아. X축과 Y축을 해봤을 때 A와 B 동그라미는 어떤 차이가 있다고 얘기를 하죠? 어, A 그래프가 더 기울기가 가파르다라고 하지. 동그라미 B는 기울기가 완만하다고 하죠. 자, 얘들아, 기울기는 어떻게 정의하지? 델타 X분의 델타 Y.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으로 정의하지. 이해됐어? 그러니까 보시면 알겠지만 봐. large A가 더 민감하니 동그라미 B가 더 민감하니? large A가 더 민감하죠. 왜? 금리가 요만큼 바뀌었는데 얘는 이만큼 떨어졌잖아. 이해됐니? 다시 정리한다. 그래서 뭐가 더 민감하다고 하는 거야? A가 더 민감하다. 얘는 둔감하다라고 그냥 해놓을게요. 여기까지 정리되셨습니까? 됐니? 자, 그럼 봐봐. 어느 경우에 가격 변동이 민감하고 둔감해지니? 만기죠. 만기가 가까워질수록 변동폭이 작아져. 변수가 적어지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B는 A보다 뭐가 더 작은 애들이야? 뭐가 더 가까운 애들이야? 만기가 더 가까운 애들이겠지. 여기까지 이해되셨어? 자, 그러면 기역, 만기일은 뭐야? B겠죠. 기역, 만기일이 다가올수록 채권 가격은 금리 변화에 덜 민감해진다. 즉 둔감해진다. B겠죠. 됐어, 여기까지? 자, 그래프 해석하는 거야, 얘들아. 동그라미 A는 채권 가격 자체가 평행이동으로 올라간 거고요. 동그라미 C는 채권 가격 자체가 평행이동으로 내려간 건데 주식시장이 호황이면 채권 가격 자체가 내려가니까 C가 되겠네. 정답 끝. 됐어? 그냥 그래프 해석 문제였다는 거예요. 되셨니? 자, 사십오 번 문제 볼게요, 이제. 채권이 발행될 때 정해진 액면 금액은 채권의 현재 가치에서 이자액을 뺀 것이다. 자, 봐봐. 내용이 다 섞여 있어. 봐. 채권의 현재 가치는 뭐 결정할 때 쓰는 거죠? 순수익 결정할 때야. 채권의 현재 가치 마이너스 매입 금액이 뭐야? 이게 바로 순이익이거든? 맞지? 근데 봐. 액면 금액은 뭐야? 원금이야. 이자액은 뭐야? 액면 이자율에서 받는 거야. 왜 액면 금액이 이렇게 되지? 전혀. 이해되셨어? 고칠 필요도 없어요. 나중에 이제 저랑 같이 디테일에 고칠 일이 있을 건데, 자, 맥락 파악이 안 되면 안 판단하셔도 돼. 이번 선지 봐. 봐. 그러니까 순이익 의도 딱 물어보죠. 채권 현재 가치는 언제 구하는 거야? 순이익 구할 때 구하는 거야. 다시 한번 얘기한다. 채권 순이익은 어떻게 구한다고? 이렇게 구한다니까? 틀렸잖아. 그러니까 보시면 알겠지만 일, 이 번은 뭐 해버렸어? 얘를 내용을 섞어버린 거예요, 지금. 이해되셨어? 그러니까 봐봐. 현재 가치라는 건 어떻게 환산이 되는 거냐면 원금의 할인율 적용이지. 그리고 매년 지급될 이자의 역시 할인율 적용이야. 이거를 더해가지고 채권의 현재 가치가 되는 거야. 그런데 이 내용 자체가 좀 복잡하게 쓰여 있다 보니까 그거를 뒤죽박죽을 일, 이 번에 섞은 거니까 괜히 판단하지 마시고 삼 번으로 가볼게.
자, 봐라. 우리 알고 계셨죠? 채권 가격 하락 요인 첫 번째는 뭐야? 금리야. 금리 동의어는 뭐야? 이자율이야. 금리와 이자율은 시장이자율을 뭐로 쓸 수 있어? 할인율로 쓸 수가 있어. 자, 얘는 뭐와 역의 관계야? 채권 가격과 역의 관계야. 따라서 금리가 높아진다, 이자율이 높아진다, 할인율이 높아진다, 채권 가격이 떨어진다 인데 이건 정확하게 얘기하자. 시장의 금리죠. 채권 발행 당시 금리가 아니라. 이해되셨어? 채권 발행 당시가 아니라고. 액면 이자율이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고 얘는. 삼 번도 틀렸고. 자, 사 번 선지 본다. 지급불능 위험이 커지면 당연히 가격이 떨어지겠죠. 또는 위험한데 당연히 순수익 기대해야지. 정답 사 번 끝이야. 됐죠? 여기까지. 자, 마지막이다. 자, 채권 가격, 자, 봐봐. 윗글의 설명만 이렇게 주제 잡아. 인데 일 번 봐. 채권 가격 결정하는데 영향을 미치는 요인. 그게 씨원, 씨투, 씨쓰리. 다시 한번 복습 차원에 써보자. 첫 번째는 뭡니까? 현재 가치. 현재 가치 뭐로 환산하겠다? 할인율. 할인율로 쓸 수 있는 건 뭐다? 금리. 공식이야. 내가 이렇게까지 강조하는 이유는 필수 생존 지식이라서요. 두 번째는 뭐니? 만기. 세 번째는 뭐니? 지급불능 위험. 자, 이 번 선지 볼게. 채권의 지급불능 위험과 채권 가격 간의 관계를 설명하기 위한 예시를 들었다? 있을 것 같아. 유사 원리는 뭐야? 유추야. 근데 유추는 내가 못 본 것 같고 정답 삼 번 보이실 겁니다. 잘 봐라. 금리가 높아지면 채권 가격이 떨어진다. 여기 관계는 필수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생존 지식이야. 채권의 의미를 밝히고 종류를 들고 있다. 일 단락 주제 끝이죠. 여기까지입니다. 자, 십 초만 더 설명한다. 다시 한번 얘기한다. 정답은 이렇게 간단히 나오는 거야. 주저리 주저리 설명할 필요도 없어. 자, 어떻게 하시는 거다? 어, 주제 구조 뚫으시고 답 간단히 나와. 자, 이게 이해가 안 된다는 건 어떤 느낌이냐면요. 이게 이해 안 되는 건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준비가 안 된 거야. 그러면 이제 어떤 방법으로 푸니? 나름의 방법으로 풀어서 칠 등급이야. 다시 한번 얘기한다. 그냥 이렇게 하시는 거야. 자, 수고하셨습니다.